일단은 문제를 좀 읽어보자, 얘들아. 두 상수 이제 A랑 B, B는 일은 또 아니라고 하고, 어, 에프엑스가 이제 이 차 함수라고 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지엑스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는 내가 나올 때마다 좀 많이 이야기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F는 다항함수인데, 지금 지엑스는 얘들아 다항함수라고 안 나오고 그냥 함수라고 나와 있는 거 맞아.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G가 뭐 일 차인지 이 차인지 삼 차인지, 그러니까 다항일 수도 있지만 다항이 아닐 수도 있어. 근데 어지간하면 얘들아 수투에서 다항이 아니면 뭐 절대값 함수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지엑스가 얘들아 뭐 어디까지는 이 차 함수를 그리다가 그 다음부터는 얘들아 뭐 삼 차 함수가 그려진다든지, 좀 다항 함수가 얘들아 이렇게 좀 결합된 형태일 수도 있고, 이게 미적 범위가 아니니까 갑자기 뭐 지엑스가 뭐 사인, 코사인 뭐 이런 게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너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만약에 다항함수면 다항함수라고 줬을 텐데 아마도 좀 구간이 나뉘어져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거는 너희가 읽으면서 눈치를 좀 채주게 되는 거야. 뭐 십사 번 같은 데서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근데 이제 지엑스는 이제 미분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지 엑스가 연속이다. 어, 가조건, 지금 말하는 건 좀 참고적으로 듣자. 우리가, 그러니까 너희가 지엑스가 미분 가능한 거랑 G가 연속인 거, 도함수가 연속인 게, 뭐 솔직히 얘들아, 대부분의 경우에 그냥 좀 거의 같은 조건으로 받아들여도 크게 상관은 없기는 하거든. 근데 좀 엄밀하게 말하게 되면 지엑스가 미분이 가능하다라는 것은 얘들아 미분 가능하려면 먼저 뭐부터 따져야 돼? 연속성부터 따져줘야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어떤 점, 뭐 내가 이제 A라고 놓을게. 만약에 지엑스가 어떤 점 A에서 뭐 K라고 놓을게. A가 좀 나와 있네. K도 있네. 씨, 알파벳 다 있네. 자, 지엑스가 알파에서 얘들아 미분이 가능하다면 먼저 함수값 존재해야 되고 우극한 존재하고 좌극한 존재해서 같으면 극한값 존재하지. 그게 함수값이랑 다 같으면 알파에서 뭐가 되는 거야? 연속이 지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미분까지 가능하려면 G 다시에다가 알파 플러스 G 다시에다가 알파 빼기, 요거 두 개가 이제 어때줘야 되는 거야? 서로 같아줘야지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너희가 이제 연속도 만족하고 우미분 좌미분까지 이제 똑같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얘들아 미분 가능 조건이 되는데, 지금 G 다시가 얘들아 이제 연속이다라고 하게 되면 사실상 도함수가 연속이니까 도함수에서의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뭐까지 같아지는 거야? G 다시 알파까지 얘들아 같아지게 되는 거니까 사실상 일반적으로 밑에 있는 게 위에 있는 것보다는 좀 더 좀 강력한 조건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긴 하는데, 고등학교 수학에서 뭐 사실 얘들아 가조건은 뭐 풀어보면 그냥 뭐 지엑스가 미분 가능하다 뭐 이 정도 조건으로만 너희가 풀어도 상관이 아마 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 뭐 이거 이것까지 우리가 막 그 좀 뭐라 그래야 되냐, 구분해가지고 얘들아 풀 푸는 문제일 가능성은 좀 희박하니까 지금 내가 말한 거는 좀 참고적으로 너희가 좀 들어줄 수 있도록 하고, 나 조건을 좀 보게 되면 마이너스 이부터 이 사이에 x가 있을 때 지엑스가 얘들아 다음과 같다. 그럼 지엑스는 그냥 적분을 좀 해보니까 지엑스가 미분이 가능하니까 우리는 g랑 g 혹은 g 다시 둘 중에 하나 그래프에 개형을 좀 그리, 그려야 될 것 같아. 근데 일단은 너희가 이제 지엑스는 그럼 이거 적분한 다음에 x 넣고 얘들아 영 넣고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a의 x 이렇게까지 나오잖아. 어차피 영 넣은 거 빼면 영이니까. 그래서 너희가 이제 지엑스는 이 차 함수, 그럼 얘가 묶어주면 몇 a냐? 이 에이지? 여기가 이 에이가 되니까, 그러니까 뭐 위로 볼록인데 뭐 아쉽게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모르니까, 그치? 정확한 그래프 꼬라지는 알 수는 없는데 아무튼 지엑스 꼬라지가 얘들아 요렇게 지금 되는데 어 일단은 다 조건을 한번 좀 읽어보시게 되면 지엑스가 일에서 극값을 갖는데 일은 b는 모르겠어 얘들아. 근데 b의 범위를 모르니까. 근데 일이라는 녀석은 요 범위 내에 들어가네. 그럼 일에서 얘들아 극값을 가져. 그럼 일이라는 건 여기 밑에 게 아니라 위에 거 범위에 해당이 되는 거 맞아. 그러면 너희가 이제 지엑스가 미분이 가능한 함수가 얘들아 미분 가능한 함수가 극값을 가져야 돼. 그럼 도함수가 무조건 x축을 뭐 해줘야 돼? 뚫어줘야 되는 거 맞아. 내가 왜 미분 가능한 함수다라고 단서 조항을 달았냐 하면 얘들아 미분이 불가능하더라도 극값은 가질 수가 있잖아. 좌미분 우미분의 부호가 바뀌어주게 되면. 근데 지금 너희가 이제 지엑스는 미분이 가능한 함수가 일에서 극값을 가지니까 g 다시가 일에서 x축과 교점의 형태가 뭐 할 거야? 뚫는 교점이 될 거야. 맞니 얘들아? 어 그러면은 너희가 이제 g 다시 x를 내가 한번 구해볼 건데 이게 지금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잖아. 맞니 얘들아? g 다시 x 구해보게 되면 마이너스 x 더하기 a니까 이게 반드시 얘들아 직선 꼬라지가 여기가 몇이야? 이렇게 지금 나오지, 그지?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조금 풀만한 게 얘들아 a가 몇이라고 주고 시작한 거 a가 일이라고 주고서 이제 문제에서 시작을 한 거야.
맞냐 얘들아? 이거 뭐 도함수, 아니 얘가 A에서만 뚫었잖아. 그럼 A에서 그 값인데 맞니 얘들아? 그게 일, 어, 일이 얘들아 이 범위 내에 들어가니까 일에서 그 값인데 그 값 가질 만한 곳이 누구밖에 없어? A밖에 없잖아. 도함수가 일 차 함수니까 한 번만 뚫잖아, 그지? 그래서 너희가 어, A 값은 얘들아 일이다. 요렇게 이제 놓고서 시작을 좀 하면 되겠다. 그러면 아예 좀 다시 적어가지고 내가 일단은 뭐 어떻게 풀릴지 모르겠으니까 지엑스가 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제곱에다가 a가 방금 일이었으니까 더하기의 x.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로 묶어주게 되면 이렇게 인수분해 형태로 쓸 수도 있고, 혹은 g 다시의 x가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그러니까 아직 또 나는 얘들아 g를 그릴지 g 다시를 그릴지 아직은 모르겠어. 그냥 일단 우리가 구해놓은 거다 적어놓은 거고. 지금 파란색은 마이너스 이부터 x가 몇 사이에서 이 사이에서 얘들아 g나 g 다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한 거고. 근데 아무튼 문제가 되게 어려워 보이는 건 이 밑에 조건이 이게 얘들아 상상하기가 굉장히 좀 힘들어 보이는데, 이게 G-가 절대값 F다. 뭐 이게 더 쉬웠을 것 같은데 얘들아 G는 그냥 함수야. 다항함수일지는 몰라. 맞냐 얘들아? 근데 G는 그냥 함수야. 근데 G를 미분해가지고 절대값을 씌우잖아? 절대값을 씌우면 뭐 풀마, 그러니까 X가 이제 절대값 X가 이 이상인 범위 내에서 마이너스 이보다 왼쪽, 이 오른쪽에 얘들아 바깥쪽 범위 내에서 F가 이 차니까 얘들아 다시 어떤 함수를 미분해가지고 절대값을 씌웠더니 이 차 함수의 일부분이 돼줘야지 돼. 맞냐 얘들아? 근데 여기서 너희가 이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얘들아 미분해서 이 차 나오려면 나 자신은 몇 차여야 돼? 삼 차여야지 되잖아. 근데 문제에서 다항함수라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엑스가 전체적으로 얘들아 하나의 삼 차 함수인지는 몰라. 아마 너희가 오해할 수가 있는 게 어, G가 어, 삼 차여야 삼 차 미분하면 이 차가 되니까 아, 뭐 절대값 씌워서 이 차랑 좀 겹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얘들아 생각이 들 텐데, 내가 지금 말하는 건 G가 전체적으로 얘들아 하나의 삼 차인지까지는 모르는 거야. 다항함수라고 안 그랬기 때문에 뭐 풀다 보니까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좀 이따가 일단 너희가 파악을 할 때 뭐 구간이 나뉘어져 있을 수도 있고 뭐 어디까지는 삼 차인데 뭐 어디까지는 또 다른 삼 차이던지 뭐 사 차는 아니겠지 얘들아. 어느 구간에서 사 차 미분하면 삼 차인데 삼 차 절대값 씌워서 이 차랑 뭐 겹칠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G는 삼 차 함수를 기반으로 하되 전체적인 모든 실수 구간 내에서 삼 차인지는 알 수는 없어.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이건 너희가 명심해 놓은 상태에서 어 일단은 너희가 이제 뭐 이거는 바로 상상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음, G가 얘들아 이렇게 되는 게 어 근데 G가 아무튼 간에 미분이 언제나 가능을 했는데 요거는 너희가 따질 수 있겠다. 니네 <clears throat> 최소한 마이너스 이부터 이 사이 말고 요 범위 내에서 요 범위 내에서 요 함수가 F 함수랑 일치한다며. 맞니 얘들아? 항상 우리가 걱정하는 게, 그래 나 미분 가능해. 나 미분 가능해서 G 다시 그래프를 그렸어. 근데 거기에다가 절대값을 씌워주게 되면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어떻게 돼? 접어 올라간단 말이야. 접어 올라가다 보면 뭐가 생겨? 뾰족점이 생기게 될 거야. 그 뾰족점은 어떤 점이야? 미분이 불가능한 점이 될 텐데. 근데 아니 F는 그냥 이 차 함수라며. 그럼 이 차 함수는 다항함수니까 F는 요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모든 실수 범위 내에서 미분이 가능할 거 아니냐? 그럼 어차피 얘들아 절대값의 G-랑 F가 요 범위 내에서 항상 일치한다면 최소한 이 범위 내에서 절대값 G-는 뾰족점을 갖진 않겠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희가 얘들아 그래프 개형에 대해서 아직 판단하기는 조금 이제 섣부르기는 한데 조그맣게만 내가 먼저 그려볼게. 만약에 너희가 이제 어떤 G-라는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져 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뭐 예를 들어 사야. 그럼 절대값 씌워주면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면 여기서 뭘 갖고 있어? 뾰족점을 갖고 있어. 그럼 분명히 얘들아 이 절대값 G가 누구랑 일치할 순 없는 거야? F랑 일치할 순 없는 거야. 얘들아 지금 졸면은 안 돼. 다시 말하지만 얘들아 이거 누가 맞추겠어? 벌써부터 어려운데. 나도 아직 뭐 어떻게 풀지도 모르겠는데 얘들아. 근데 그 시험 본 거니까 따라 해봐라 라고 이제 부탁하고 지금 푸는 건데 이렇게 또 마탱이가 가 있으면 안 되지 않겠냐 얘들아? 잘 듣고서 따라해 얘들아. 잘 듣고서. 그러니까 마음속에서 아, 뭐 나 이십이 번 틀릴 건데 왜 풀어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자고. 일단 너희가 얘들아 아니 까놓고 말해서 A가 일 구한 거 이것도 하나의 여기까지만 해도 무언가 따라오게 된 거 아니야 얘들아? 그리고 아직 뭐 이 조건에서 뭘 얻을지 모르겠지만 끝까지 못 가더라도 얘들아 중간까지 가는 것도 어떤 소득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야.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일단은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말한 거는 어, 요 녀석이 얘들아 요 범위 내에서 뾰족점을 가지고 있지는 좀 않을 건데 G 다시 그래프가 그러니까 절대값 씌워서 너희가 이제 미분이 가능한 이 차 함수의 일부분이 좀 되려면 뭐 어떤 게 있을까? 뭐 이런 거는 좀 가능할 수가 있겠다 얘들아. 뭐 예를 들어서 뭐 요렇게가 이 차 함수고 요렇게가 이 차 함수야. 그러니까 봐봐, 여기까지가 이 차고 요만큼도 또 만약에 이 차야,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건 내가 지금 삼 차 함수 그린 게 아니야. 이 차 함수 두 개가 얘들아 연결되게끔 그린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작년 유월인가에 십사 번이랑 좀 이거 느낌도 비슷한데 전체적으로 삼 차인 건 아닌 거야, 그지? 그럼 이거는 얘들아 절대값을 씌워주면 어때? 절대값 함수가 얘들아 어떤 함수의 일부분이 될 수가 있어? 좀 이 차 함수의 어떠한 이 차 함수 f의 일부분이 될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괜찮아 얘들아. 그러니까 뭐 이런 느낌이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좀 드는데, 그래서 일단은 그래프를 한번 좀 그려볼 수 있도록 좀 한번 해볼게 얘들아. 이거는 씨, 왜 클릭이 안 되냐 이거? 지워버리고. 그러면은 X축이랑 Y축 내가 하나 좀 그려놓고 조금 내리고 싶은데 이게 안 되네 얘들아. 이게 왜 안 되지 근데? 아이고 아이고. 우와 미치겠어 얘들아. 어, 클릭됐어. 자 봐봐 얘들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부터 이 사이에서 내가 뭐 지엑스 그리는 걸로 한번 좀 보여줄 수 있도록 할게. 자, 여기 어딘가가 이제 마이너스 이가 있고 여기에 얘들아 이가 있어서 마이너스 이부터 이 사이에서 우리가 지엑스는 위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될 텐데 아예 솔직히 지엑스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맞아. 영 콤마 영이랑 이 콤마 영이니까 너희가 이제 이렇게 얘들아 이 콤마 영 해서 이렇게 가고 계속 가겠지. 여기까지 가서 너희가 이제 뭐 원래는 뻥 뚫리긴 할 텐데 여기 등호가 없으니까. 근데 뭐 G 자체가 전체적으로 미분이 가능하니까 맞니 얘들아? 부드럽게 연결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일단 보라색으로 내가 지엑스 그래프는 좀 그려놨어. 그러면 이제 너희가 그 바깥쪽을 너희가 채워줘야지 되는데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랑 이보다 오른쪽을 너희가 이제 채워줘야 되는데 일단 얘들아 잘 생각을 해봐. G가 전체적으로 삼 차라고 할 순 없지만 G가 일단은 얘들아 어때? 구간별로 얘들아 몇 차의 일부여야? 삼 차의 일부여야? 아, 삼 차 미분해야 이 차가 될 거 아니야. 내가 이 차여야 절대값을 씌우고 뭐 했을 때 이 차랑 겹칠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이 정도는 알 수가 있지. 그래서 일단은 너희가 얘들아 이보다 오른쪽이랑 마이너스 이보다 왼쪽에서 이제 그래프를 너희가 이제 연결을 좀 해줘야지 되는데 어, 부드럽게 연결을 좀 해줘야지 되고 일에서 극값은 가졌는데 B에서 얘들아 한 번 더 극값은 가져줘야지 되는 이런 상황이 있고 음, 일단은 그래프가 부드럽게 얘들아 이어져야 되니까 아마도 대충 좀 이런 꼬라지가, 그러니까 지금 내가 그린 게 좀 이렇게 부드럽게 얘들아 연결이 된 거야. 얘들아 부드럽게 연결이 된 거. 알겠니? 그러니까 요 부분이 얘들아 어떤 삼 차 함수인데 미분하면 몇 차가 돼? 이 차가 돼. 맞니 얘들아? 미분하면 이 차가 되고 절대값 씌워줘도 얘들아 어떤 이 차의 일부가 좀 되겠지, 그치? 뭐 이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 그러니까 뭐 대충 뭐 부드럽게 이어야 되는데 그 값이 하나 더 있어야 되니까 좀, 좀 뭐 이런 식으로 좀 이어지지 않겠냐 얘들아? 요렇게 이어져야 뭐 여기가 얘들아 몇이 될 거야? 좀 B가 지금 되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이 좀 들고, 음, 일단은 그렇고, 만약에 여기가 이제 부드럽게 얘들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니네가 사실 여기가 지금 벌써 위로 볼록인 함수의 일부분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너희가 이제 만약에 함수가 위로 볼록이어, 만약에 이렇게 봐봐, 함수가 이런 식으로 가서 언젠가까지 위로 볼록이다가 위로 볼록이다가 어느 순간부터 아래로 볼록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 얘들아 내려갈 수도 있는 것이고, 이거 뭐 이것까지는 우리가 얘들아 정확하게 지금 알 수는 없겠다, 그치? 만약에 이렇게 그리게 되면 좀 최고차항이 음수인 삼 차 두 개가 연결된 형태고, 맞냐 얘들아? 아까처럼 그리게 되면 최고차항이 얘들아 양수인 삼 차가 이제 좀 연결된 얘들아 형태가 지금 될 것이고, 뭐 지금 이런 지금 상황이 되는 건데, 음, 일단 B는 어, 일은 아니라고 나왔고 최고차항 계수는 주지는 않았으니까. 오케이, 그럼 일단은 내가 얘들아 일단 지금 어, 그래프 그리는 거는 G를 그리는 거에 집중을 좀 한 거지, 그치? G 다시가 아니라 G를 그린 건데 G 다시를 한번 좀 그려볼게. G 다시. G 다시는 너희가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니까 이런 식으로 얘들아 직선이 좀 그려지게 될 거야. 여기가 지금 일이고, 맞니 얘들아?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 직선이 얘들아 그려지게 될 거야. G 다시가. 근데 G 다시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지금 함수가 돼줘야지 되는데, 이게 더 편하겠다 얘들아. 왜냐하면은 얘들아 이제 이보다 오른쪽이랑 마이너스보다 왼쪽에 내가 이제 그래프를 그릴 건데 뭘 그릴 거냐면은 G 다시를 그릴 거야. 근데 이 G 다시에다 뭘 씌웠을 때? 절대값 씌웠을 때 어때야 돼? 절대값 씌웠을 때 이 차 함수랑 어때줘야 돼? 일치해줘야지 돼. 근데 너희가 잘 생각을 해봐봐. 지금 벌써 얘들아 이일 때 얘들아 뭘로 끝났어? 음수로 지금 끝났단 말이야.
맞아 얘들아? 그럼 절대값을 씌웠을 때 이 차가 이 차 그래프의 일부분이 지금 되어줘야지 되고, 자, 일일 때 극값 가졌고 얘들아 어때? B일 때 얘들아 한 번 더 우리가 이제 극값을 가져줘야지 되면서 절대값 씌웠을 때 이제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미분이 아, 이 차 함수랑 똑같아줘야 되는 이런 지금 상황이 있는 거니까 음... 그래프 꼬라지가 만약에 이렇게 뚫어버리게 되면 절대값을 여기다 이제 도함수의 절대값을 얘들아 씌웠을 때 여기에 얘들아 어떤 점이 생겨? 뾰족점이 생기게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아 얘들아? 그러면 절대로 이 차 함수 미분 가능한 함수랑 만날 수가 없기 때문에, 야 그러면 어차피 뚫을 수 없으면 뭐 할 수밖에 없어? 접하듯이 뚫는 거밖에 안 되는 거잖아. 그러면 접하듯이 뚫으려면은 너희가 이제 내가 색깔을 좀 바꿔서 올라가 줘야 되겠다. 뭐 요런 식으로 얘들아, 요런 식으로 이걸 상상을 해줘야 되겠네. 여기가 지금 접한 거야. 이거 괜찮겠니? 그 다음에 내가 또 색깔 바꿔서 어 무슨 색으로 할까? 보라색으로 좀 할게. 이렇게 내가 얘들아 이 차 함수를 좀 그려볼 수 있도록 할게. 요런 식으로. 그럼 잘 봐 얘들아. 너희가 절대값을 씌웠을 때 F랑 동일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보라색은 그냥 F야. 절대값 씌워봤자 나 자신이니까. 맞냐 얘들아? 근데 빨간색이 뭐냐면 빨간색이 요게 마이너스 F의 일부분이어야 너희가 얘들아 이 빨간색에다 뭘 씌웠을 때 절대값을 씌웠을 때 이런 식으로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F라는 어떤 이 차 함수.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F가 이런 식의 이 차 함수가 지금 돼줘야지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야 너희가 이제 어, G 다시에다가 절대값 씌웠을 때 어떤 이 차 함수 F랑 똑같아질 수가 있겠지. 근데 요 이 차 함수가 얘들아 또 이제 어떤 식으로 또 그려져야지 되냐 하면은 이 도함수 자체가 연속이 돼야 되니까 우리가 이 차 함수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얘들아 여기 중근이지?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나는 요 점을 요 점을 만나줘야 얘가 얘랑 얘들아 연결이 돼야 연속이고, 그지? 그 다음에 뭐 여기서는 계속 내가 연속으로 좀 그렸으니까. 그러니까 조금 그래프가 조금 그렇긴 한데 뭐 이거는 처음부터 모르고 그린 거니까 이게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여기서 중근을 가진 거야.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이렇게 되는, 그러니까 지금 믿기 힘들겠지만 빨간색 얘들아 하나에 뭘 그린 거야? 내가 이 차 함수 F를 지금 그린 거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럼 이 차 함수 F를 그렸는데 이 차 함수 F는 잘 봐. 요 점이 마이너스 이, 너희가 g 다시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삼 나오게 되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가 삼이지. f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삼 돼야지 되고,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지금 이게 지금 도함수 그린 거야. 도함수가 얘들아 여기서 뚫었잖아. 그럼 요 점이 뭐일 수밖에 없어? B일 수밖에 없지. 맞니 얘들아? 그럼 이 차 함수는 B에서 얘들아 어때? 중근을 갖는 이 차 함수야, 에프엑스는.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에프엑스 꼬라지 자체가 최고차항을 A라고 놔야 되는데 A라는 알파벳을 우리가 뺏겼잖아. 그럼 최고차항을 내가 이제 뭐 P라고 둘게. 그럼 P의 엑스 마이너스 B의 제곱의 형태로 에프엑스가 생겨 있단 말이야. 그래야 B에서 뭘 갖는 거야? B에서 중근을 갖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 함수가 얘들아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삼 지나야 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F 있잖아. 마이너스 F. 마이너스 F가 이 콤마 여기다 이 넣어주면 이 콤마 몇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일인 거 맞아? 그러면 얘가 얘들아 대칭이 돼서 이게 얘들아 F잖아. 그럼 요 점은 얘들아 몇 콤마 몇이니까 이 콤마 일이니까 F에다가 얘들아 이 넣어주면 몇 나와줘야 돼? 일 나와줘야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에프 이가 일, 이야. 그러면 너희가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 한번 넣게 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얘들아 삼 나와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넣어주시게 되면 요 녀석은 너희가 이제 어, 일 나와줘야지 되는 뭐 이런 상황이니까 위에 거 아래 걸로 나눠버리게 되면 너희가 이제 이 마이너스 b의 제곱분의 이 더하기 b의 제곱이 얘들아 몇 나오게 돼? 삼 나오게 돼. 그럼 너희가 이제 b제곱 더하기 사 비 더하기 사가 삼 비 제곱에 마이너스 사, 삼, 십이의 b 더하기 사, 삼의 십이 이렇게 지금 되는 것이고, 그러면 이 비의 제곱 마이너스에 십육의 b 더하기 팔이 영 나와서 b제곱 마이너스 팔 비 더하기 사가 영. 그러면 일분의 사 풀마 루트 너희가 십육에서 사 빼니까 십이니까 이 루트 삼. 그러니까 사 풀마 이 루트 삼인데 어차피 얘들아 B점이 이보다 오른쪽에 있을 수밖에 없지. 그럼 사에서 얘들아 이 루트 삼을 빼면은 루트 삼이 일 점 칠에다 이 곱하면은 한 삼 점 몇 빼는 거니까 안 되잖아. 그럼 당연히 얘들아 B값은 뭐가 돼야 돼? 사 더하기 이 루트 삼이 돼줘야 돼. 사 더하기 이 루트 삼. 그러면은 뭐 F로 다 잠깐만 내가 B는 좀 써놓게 얘들아. B가 사 플러스의 이 루트 삼이고 지금 에프엑스가 P의 x 마이너스 B의 제곱인 지금 상황인데 뭐 P값까지 다 구할 필요가 지금 없을 것 같아서 이거 좀 지워놓고서 잘 봐봐 얘들아. 그러면 너희가 잘 생각을 해봐봐. 니네 어, 빨간색을 좀 집중을 해봐봐. 지금 내가 연두색, 빨간색, 보라색 간 거는 이제 뭘 그린 거야? G 다시를 그린 거잖아, 그치? 그럼 G 그래프는 얘들아 어떤 식으로 좀 그려질 거냐 하면 좀 진하게 해가지고 내가 여기가 에서 도함수가 뭐 했으니까 뚫었잖아. 뚫었으니까 얘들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올라가 줘야 되는 거 맞아? 근데 잘 봐 얘들아. 지금 이게 삼 차의 일부가 아니라 지금 이렇게 내려갔다가 얘들아 이렇게 올라갔을 때, 아 물론 삼 차의 일부긴 한데 니네 요 빨간색 함수랑 이 함수가 얘들아 서로 어때? 부호만 다른 함수잖아. 쉽게 말해서 요 점에 대해서 얘들아 뭐야 뭐야 어, 어떤 함수야? 대칭인 함수지. 그러면은 어차피 얘들아 너희가 이제 그래프를 그렸을 때 요만큼 이 길이랑 요만큼 이 길이가 어떨 수밖에 없어? 같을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 다음에 너희가 그 다음에 그래프는 계속 얘들아 이렇게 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는 거니까 어차피 너희가 이제 아까 도함수가 이렇게 됐었지. 그러니까 원래 함수는 뭐 해야 돼? 증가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그래프밖에 안 그려진단 말이야. 그러면 잘 봐 얘들아. 계산을 할 때 여기가 지금 B야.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야. 그러면 요 점은 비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요 길이가 얘들아 비 마이너스 이지. 그럼 요 길이도 비 마이너스 이니까 B에다가 비 마이너스 이 더해주면 이비 마이너스 얘들아 이가 되는 거 맞아? 그러면은 내가 왜 이렇게 구했냐면은 어차피 G가 X축이랑 만나는 것들 다 더해라 라고 했으니까 G 그래프가 X축이랑 만나는 건 영이랑 이랑 이비 마이너스 이잖아, 그지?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러면 너희가 이제 영이랑 이랑 이비 마이너스 이를 더해주면 그냥 이비니까 이비는 팔 더하기 사 루트 삼이 얘들아 몇 비야? 이비가 된 거지, 그지? 그러니까 팔이랑 사니까 얘들아 정답은 뭐 십, 아니 뭐야, 곱하는 거네? 그러면 정답은 얘들아 몇 되는 거야? 삼십이. 더하는 게 아니라 좀 곱하기네, 그지? 그래서 삼십이가 얘들아 이제 정답이 되는 요런 좀 문제가 되겠네. 뭐, 안, 못 풀어도 되기는 하겠다, 얘들아. 그냥 이건 앞대가리만 좀 하다가 그냥 넘기자, 얘들아. 나도 모르니까 얘들아 풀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일단은 요 정도로 넘어가고.